기독교의 중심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십자가는 기독교의 중심이고 핵심이고 상징이며 구심점입니다. 기독교가 탄생한 일 세기의 십자가는 수치와 저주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의 사람들은 가장 저주스러운 십자가를 기독교의 자랑이고 상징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십자가는 엄청난 사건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먼저 제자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십자가는 그냥 죄수를 죽이는 사형틀로만 여겼는데 인류의 죄와 사망권세, 마귀권세를 깨뜨리는 능력의 십자가인 것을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십자가는 한마디로 빛나는 십자가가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교회는 십자가를 자랑하게 되었고요. 모든 기독교의 행사나 설교에 성만찬회, 예배에, 기도에 항상 십자가가 중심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십자가는 이제 나무 기둥이 아니라 죽었던 나무에 싹이 나는 생명의 나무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싹이 나고 가지가 뻗고 열매가 맺게 되는 삶의 변화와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였습니다. 이제는 십자가가 정말 꺼리는 십자가가 아니라 자랑 삼고 애쳤던 십자가였습니다. 내가 십자가를 볼 때에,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바라볼 때에 큰 고통이 사라졌고요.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그렇게 노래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한 세대가 가고요, 두 세대가 오고 초대교회가 세워지면서 기독교의 역사는 시작되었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초대교회를 강타하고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 앞으로 인도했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오래되면은요, 퇴색이 되고 제도화되고 형식화되면서 십자가의 능력이 점점 사라지게 된 겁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의 신앙도 너무 세련되고 격식 있게 믿는 것도 안 좋다는 겁니다. 여러분, 밥을 드실 때는 아주 세련되고 우아하게 드셔야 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커피를 두고 차를 마실 때도 참 우아하게요. 찻잔도 받쳐가지고 혼자 그렇게 들지만은도 그저 그저 앉아가지고 먼 차창 밖으로 내다보고요. 그저 한 모금씩 음미하면서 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신앙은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아요. 신앙은 뚝배기같이 좀 투박하게 믿는 것이 영적인 면으로 내게 유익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은 너무 격식이나 시간을 정하고 내 형편에 매달리다 보면은 신앙의 본질적인 알맹이를 잃어버리기가 쉬운 것입니다. 예전에 기독교 유적이 될 만한 건물들을 보면은요, 십자가가 건물 안에 꼭 있습니다. 바깥에도 외형적으로도 보면 십자가가 중심되어지고 있습니다. 강단도 보면은 중앙에 십자가를 설치하고요, 무덤의 비석도 보면은 십자가가 크게 놓여 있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십자가였어요. 십자가. 그런데 눈에 보이는 십자가는 있지만은 십자가의 정신과 능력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아쉽게도요, 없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나를 위하여 죽어주시고 나를 위하여 살아나신 그 주님의 십자가 오늘도 단단히 붙잡고 나아갈 때에 나의 삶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의 본질은 십자가로부터 출발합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없었다면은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구원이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자가의 능력으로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나를 위하여 죽어주셨던 십자가, 나를 위하여 살아나셨던 그 십자가, 내게 생명 주시고 구원 주시고 축복 주셨던 그 십자가. 그런데 초대교회 당시 이 십자가로 인하여 문제가 생긴 교회가 있었는데 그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영적 상황은요, 오늘날 현대교회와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일 장 십 절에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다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오늘 이 십 절의 말씀을 보니까 고린도 교회에도 분열과 다툼이 있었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린다면 믿는 사람들이 믿는 마음이 서로 갈라져서 다툼이 있고 분열이 있었다는 거예요. 고린도 사람들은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고 비전을 가지고 기쁨이 충만한 가운데 교회를 세워졌던 것이 바로 고린도 교회입니다.
여기에 초대 목회자는 그 유명한 바로 사도 바울이에요. 그런데 이 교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교인들 가운데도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도 여기에 많았습니다. 그러니 이 고린도 교회는 생명력이 있고요, 은혜로운 일들이 많지 않았겠습니까? 얼마나 생명력 있고 은혜가 많은 교회였습니다. 그런데요, 해 아래는 새 것이 없어요. 온전한 것도 없다 이 말입니다. 고린도 교회도 처음에는 그렇게 뜨겁고 하나님의 은혜와 놀라운 역사와 생명력 있는 일이 있었습니다만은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결국은 뭡니까? 이 교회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해 아래는요 온전한 교회도 없어요. 여러분 아무리 찾아보세요. 온전한 교회가 있는지요. 내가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온전한 교회 가서 내가 들어가면 나 때문에 온전한 교회가 안 되는 거예요. 해 아래는 새 것도 없어요. 다 새 것도 없어요. 왜 이와 같은 교회에도 다툼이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결론은 뭘 말합니까? 아무리 은혜로운 교회요, 생명력이 있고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지만은 그와 같은 교회도 다툼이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 십일 절에 보니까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바울은 내가 듣자 하니 겉으로는 너희들이 할렐루야 아멘 하면서 뒤로는, 제가 이거 각색한 겁니다. 성경에 이런 말이 없고요. <laughs> 제가 각색을 하면은 그런 뜻입니다. 내가 듣자 하니까 사람 편에 내가 듣자 하니까 너희들이 겉으로는 할렐루야 아멘하고 그러나 뒤로서는 도토리 키재기식으로 서로 옳다는 식으로 싸움을 하고 있더는구나, 이런 뜻이에요. 이 말 뜻이에요. 그럼 왜 이런 다툼이 생길까요? 서로 계파가 다르기 때문인 겁니다. 오늘날로 말하면은요, 국회에서 여당과 야당이 서로 싸우는 것과 같은 거예요. 여기에는 정의가 또 필요 없고 공정도 필요 없어요. 누가 내 편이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 편이면 무조건 옳다는 식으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일상의 대화조차 되지 않는 정말 극과 극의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와 비슷한 현상들이 초대교회에도 생겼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 바울은 오늘 이 본문 십이 절에 내가 말하는 것이 이것이라고 하는데 곧 여러분들이 제각기 나는 바울파고 나는 아볼로파고 나는 게바파고 나는 그러면 뭐냐 하니까 이도저도 아니고 그리스도파다 그렇게 하는 사람이 생겨난 거예요. 고린도 교회는요, 교인들은 교회 안에서 지역이나 성향에 따라 누구에게 세례를 받았는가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인맥을 형성해서 바울파, 게바파, 아볼로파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다 꼴보기 싫은 거예요. 그냥 나는 그리스도파 이렇게 생겨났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 모였는데 그 안에서도 형제 자매가 서로 파를 나누고 사람을 따라 반목 질시하고 누가 누구를 비판할 수 있느냐 이렇게 그들에게 묻습니다. 바울은 제일 먼저 자기 이름으로 파를 만든 사람들을 향하여 오늘 이 본문 말씀 십삼 절 십오 절까지 쓴소리를 하고 있는데 이와 같은 내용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누었느냐? 바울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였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에 아무에게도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내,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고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도 교회 안에서 누구한테 세례를 받았느냐에 따라 파벌이 생긴 것 같아요. 파가 생긴 것 같단 말입니다. 나는 바울에게 예를 들어서 세례를 받았으니 죽도록 바울에게 충성한다는 식으로 믿음에 의해 인간적인 생각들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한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세례를 받는 것이 중요하기는 하지만은 그것이 핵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어느 목사님한테 세례를 받았느냐, 그게 핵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왜 받았느냐? 복음의 빛을 비추어주고 복음을 깨달아 알게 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본문 십칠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시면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도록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분명하게 말하면요, 하나님은 나를 보내시면 세례를 주기 위해서 너희에게 보낸 것이 아니다 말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간 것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요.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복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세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시고 복음이 중요한 거예요.
세례가 그러면 필요 없고 세례 받음이 잘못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예수님을 바로 알게 되고요, 생명을 살리는 데에 예수님을 깊이 알아가는 것이 유익하다는 거예요. 오늘 이것들을 생각해 보십시다. 자, 여러분, 이 세례는 본질이 아니에요. 본질은 예수고 복음이에요. 그런데 이 세례를 통해서 결국은 뭡니까? 본질을 찾아가게 하기 위해서 세례가 필요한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비본질적인 것 가지고 누구에게 세례를 받고 나는 그 사람이 마음이 드니까 나는 아볼로파, 나는 게바파, 나는 바울파, 나는 이것도 저것도 다 꼴보기가 싫으니까 나는 예수파다, 이렇게 생겨나게 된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이름 안에 그렇게 불림을 받았는데 거기서 형제 자매가 왜 나누었느냐 이 말이에요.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에 말의 지혜로 하지 않도록 하였다고 하는데요. 이 말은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로만이 그 영광스러운 십자가의 영광을 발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팔 절요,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인 것이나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혜로운 사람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사람들의 총명을 폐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을 높이 평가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람의 지혜로운 십자가를 이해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오늘날 현실 속에 우리 기독교를 향한 비난의 목소리는 점점 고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 자신들의 잘못으로 인한 부분도 상당히 있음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러나 기독교라면 무조건 비토하고 비난하는 세력들이 있어요. 종자연이라고 하는 세력이 있어요. 이것이 이 땅에서 기독교를 소멸시키고자 하는 특정 집단들이 하는 일들입니다. 사람의 지혜는 사람에게서 나옵니다. 말은 생각에서 나오고 생각은 사상에서 나옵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사상도 아니고 철학도 아니고 학문도 아니에요. 그런 것으로는 십자가를 깨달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내 눈으로 보이지 않고 않고 보이질 않습니다.
교회가 몇 개겠습니까? 대한민국에요. 육만 삼천 개입니다. 금요일까지 코로나 확진자 수는 만 삼천삼백칠십삼 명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교회와 관련돼 있는 확진자는 삼백팔십여 명이에요. 왜 코로나에 진원지가 교회입니까? 이렇게 언론이나 방송이나 정부가 몰고 가요. 그 사람들이 무슨 십자가의 도를 알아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예배를요, 자기들 생각으로 재단을 해버려요. 여러분, 고양시청이나 정부기관을 보세요. 구내식당에 사람들이 따닥따닥 붙어갖고 밥 먹고 해요. 웃고 차 마시고 해요. 그런데 교회는 이와 같은 환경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무슨 교회가 코로나에 지는지예요? 퍼센트로 보세요. 얼마나 미미한 숫자예요. 공정하지 못하단 말이에요. 공정하지도 못하다는 말이에요. 무엇인지 법이라 그러면은, 규칙이라 그러면 공정해야 되잖아요. 제가 동사무소를 가봤어요. 가니까 이걸 재더라고요. 근데 제가 일찍 갔어. 왜냐하면 아홉 시에 문 여는 줄 모르고 일찍 가면 일찍 등본을 띄는 줄 알고 갔단 말이에요. 가니까 제가 사십 분에 가니까 직원들이 별로 없어요. 한두 명 있더라고요. 근데 오 분 전 되고 막 들어오더라고, 이제 다 보니까요. 근데 자기들은 안 재. 그래서 제가 왜 직원들은 안 재냐 이러니까 자기들은 놀러 오는 사람이라서 안 된다는 거예요. 밤에 술집에 가는지 누가 알아요? 이와 같은 엉터리예요, 엉터리요. 예? 자기들도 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 민원을 상대하는데. 그리고 동사무소에 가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주민센터에 가면 앞에 이렇게 플라스틱 쳤잖아요. 자기들끼리 보니까 마스크 쓴 사람이 절반밖에 안 돼. 다 이렇게 더우니까 이렇게 있어. 그리고 제가 눈대중으로 딱 보기에 팔십 센티미터도 안 돼요. 그래 붙어갖고 근무한단 말이에요. 예? 그걸 가지고 교회가 코로나에 지는지라고 그렇게 몰아붙이고 안 믿는 사람들이 교회 가지 마라 그러고 하니까 믿음이 유약한 자가 덜덜덜 해갖고 불안해서 못 오는 거예요.
어느 정도의 불안도 신앙으로 극복할 수가 있어요. 여호와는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 믿어요? 너무 안 믿어요. 너무 안 믿어요. 그러니까 제가 주교동에서 이번에 두 사람이 났잖아요. 그러니까 염려가 돼갖고 카톡이 많이 오더라고요. 목사님 있는 데는 이상무인가 이렇게. 그러면서 또 어떤 분은 저한테 말입니다. 소금물을 타갖고 막 그러니까 막 코 씻고 이러면 낫는다고 또 이런 걸 보니 그건 기본이 아닙니까? 그런 건 안 보내도 돼요. 예. 뭘 이해하는 척하면서 그렇게 보내고 그래요. 예. 여러분, 정세균 국무총리도요, 서울 종로에 통합측 예능교회 안수집사예요. 정규 예배를 여러분 잘 하셔야 돼요. 정규 예배는 뭐냐니까 정례드리로 드리는 예배가 정규 예배예요. 정규 방송 가잖아요. 아홉 시 되면 뉴스 하잖아요. 그러니까 주일 예배, 주일 오후, 오전, 오후가 다 정규 예배예요. 새벽기도 정규 예배예요. 수요일도 정규 예배예요. 금요 기도회도 정규 예배예요. 이 사람들은 기도회도 예배라 그래요. 다. 정규 예배. 예, 예. 뭘 그러면 하냐. 단체 식사하지 말라. 그리고 단체로 야외 가서 피정이 기도회거든요. 천주교에서 피정한 게 기도회예요. 가서 그저 기도회 하니까 밀착되고 기도회 하지 마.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면 왜 교회를 예배를 드리냐고 이렇게 묻더라고요, 저한테. 뭘 몰라도 너무 모르잖아요. 정규 예배 예에 그랬어요. 하지 말라고. 예. 그러니까 여러분 뭘 그렇게 떨고 막 그렇게 염려하고 불안해갖고 말이요 그래요. 예. 오늘 이거 보세요. 유지 집사 또 이렇게 이걸 썼잖아요. 비말 튀어간다고. 이제 우리 저기 김, 김 집사님도 이제 다음 주부터는 써야 돼, 이제. 그 뭐 그렇게 염려하고 그러십니까? 우리가 진짜 참 제대로 뭔가 알아야 돼요. 교회가 코로나에 지는지가 아닙니다. 이거는 확실하게 우리는 짚고 가셔야 돼요. 예. 저 중국의 우한이 코로나 지는지지 왜 그렇게 예? 교회가 응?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예요, 이제. 음. 그러니까 십자가의 능력은 무엇으로 우리가 볼 수 있나 하니까 하나님의 지혜로만 볼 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가진 자에게 보여진다 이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돌아가시고 저와 여러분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받게 되어 생명을 얻게 되었음을 믿어질 때에 십자가가 열려지고 보여지는 겁니다. 그러니 인간의 지혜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말로는 제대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멸망당하는 사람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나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했어요. 아멘이지요, 아멘이요. 우리 하나님은 지혜로운 사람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사람들의 총명을 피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누가 주님의 말씀을 알아듣기나 하겠습니까? 성령 받은 사람들은 깨달아 알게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은 지혜로고 지혜라고 생각했던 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눈에는 십자가의 능력이 보여지게 되어지어요. 미련한 것 아닙니까? 십자가 그걸 뭘 믿어요? 그 십자가에 무슨 능력이 있다고 믿어요? 예수가 무엇 때문에 아니 나와 상관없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것을 진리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때에 보여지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오늘 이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 절에요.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했어요. 우리는 여기서 아주 예리하게 세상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가 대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교회의 과학 지상주의와 학문은요, 사람의 지혜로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러나 십자가와 복음은 하나님의 지혜로 깨달아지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일 장 이십일 절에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했으며요. 오늘 이 본문 말씀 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인 그리스도를 전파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는 것이요 이방인인 것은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학문과 철학을 좋아하는 헬라인들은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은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를 구하는 자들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의미 있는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요. 십자가 자체는 저주와 수치입니다. 그 저주의 십자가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과 생명과 능력과 축복으로 바꾸어 놓으셨던 겁니다. 그 부끄러운 십자가에 못 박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영광이요 능력이요 우리의 자랑이 되어졌습니다. 십자가, 십자가가 이제는 자랑거리가 되어졌어요. 오늘 이 본문 일 장 이십오 절에요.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이 자리 참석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가득 차서 십자가가 깨달아지고 보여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능력이 내 자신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그 능력이 용서를 만들어내고 그 능력이 화해를 만들어내고 그 능력이 평화를 만들어내어 진정한 화해와 진정한 치유와 진정한 평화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와 같은 일의 역사의 주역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